4월 25일을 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읽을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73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 졌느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자, 오늘 요한복음 15장입니다. 15장 말씀은 여기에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시며 그리고 성도인 우리는 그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포도나무시기 때문에 바로 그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우리가 가지로서 붙어있는 그런 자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성도들로 합당한 신앙이 무엇일까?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깨닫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기 때문에 먼저 첫 번째입니다. 먼저 우리 모든 가지는 원래 그 원나무에 견고하게 붙어 있어야 되라. 여러분, 붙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나무에서 떨어진 가지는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말라서 그렇게 결코 뭡니까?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땔감처럼 결국은 버려지고 불태워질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이거는 뭡니까? 지금 우리 안에 우리와 동행하시는 바로 성령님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그 비밀을 누리지 못하면 결국은 우리 스스로 힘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스스로 힘으로는 우리가 그냥 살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 가지고는 결코 흑암과의 영적 싸움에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가지는 원나무에 견고하게 붙어 있어야 된다 하는 그 말하죠.
이게 오늘 첫 번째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우리가 원나무에 붙어 있다고 해도, 그죠? 우리가 나무의 뿌리와 잎으로부터 여러 가지 수분과 영양분을 잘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 보시면 그런 거 안 보입니까? 동일한 나무에 붙어 있는 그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런데 어떤 가지는 좋은 열매를 맺고, 그리고 어떤 가지는요, 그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이유가 뭡니까? 그 뭐죠? 바로 그 가지가 바로 나무의 뿌리와 잎으로부터 수분과 영양분을 잘 공급받는다는 그 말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다 응답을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 안 합니까? 우리가 이렇게 응답받으면, 열매를 맺으면 그럼 아버지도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그러면 우리는 바로 그 주님의 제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자라면, 그죠? 우리가 가지 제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제자라면요, 때를 따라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 바로 우리 가지가 받아야 될 수분이고 영양분이다 하는 그 말입니다. 중요하죠, 그죠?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우리 이제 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그러면 가지는 나무에 속한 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나무와 모든 것을 함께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을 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가 참된 열매를 맺는 가지의 삶을 살면 그러면요, 세상에 핍박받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게 뭐냐니까 예수님이 이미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입니다. 우리가 진짜 사람을 살리는 그 사명을 감당할 바로 전도자의 길이다. 그리고 우리가 겸손하게 확신 가지고 그 길을 가라는 겁니다. 무슨 말 하겠죠? 나무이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입니다. 우리도 나무의 가지이기 때문에, 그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갈 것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걸 명심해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다가 어려움 당하면 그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신하고 그렇게 할 게 아니고요. 이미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도 뭡니까? 당연히 그 사명의 길을 겸손하게 확신 가지고 걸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진리 영이신 보혜사 성령께서 그 길을 함께 할 것이고, 그죠? 우리에게 때에 따라 지혜를 주시고 힘도 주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말이죠. 오늘 여러분 이 세 가지를 명심하십시오. 첫 번째는 뭡니까? 우리가 가지기 때문에 원나무에 우리는요 아주 견고하게 붙어 있어야 된다. 주님과의 동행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우리가 원나무에 붙어 있다고 해도 우리가 나무 뿌리에서 그리고 잎으로부터 수분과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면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이 우리가 받을 수분이고 영양분이다 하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는요, 항상 말씀을 먹고 살아야 돼요. 말씀을 우리가 읽고 깨닫고 묵상하고 우리 삶에 적용시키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의 지혜와 감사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사는 것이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뭡니까? 가지는요, 나무에 속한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원나무와 함께 하는 것이 그 당연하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 전하다가 이런저런 많은 일이 생겨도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당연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것이다. 그게 십자가의 길이지만 하나님 주시는 최고 영광의 길이고요. 그것이요, 전 세계를 살리는 응답의 길이다 하는 것을 진짜 알고, 여러분 우리가 걸어갈 때마다 바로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새 힘 주시고 새 은혜로 충만하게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분, 우리의 신분, 그죠? 그 안에 주신 권세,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붙들고 행복하게 누리면서 뭡니까? 우리가 참 포도나무에 달린 가지임을 진짜 알고 그 가지에 합당한 삶을 사는 오늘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에 우리가 붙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진짜 알고 우리가 정말 동행의 비밀을 누리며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진짜 묵상하며 오늘도 우리가 정말 십자가의 길, 우리 정말 복음 전하는 그 길을 우리가 정말 겸손하게 확신 가지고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현장에 많은 증거가 있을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